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요, 주의력 결핍 과다 행동장애, 이 에이디에이치디를 앓고 있는 초등학생 수가 최근 오 년간 두 배 이상 늘어났다 합니다. 소아청소년 때 적절한 치료를 받아갖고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도 이어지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 하는데요. ADHD 환자가 늘어나는 원인은 무엇인지 짚어보고요. 증상과 치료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민철 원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일단 에이디에이치디가 뭡니까?
아, 조금 전에 말씀 잘해주셨는데요. 이게 영어 약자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이게 이제 결국 아동에서 보통 이제 발생을 하는데 주의력 집중력이 잘 없고 또 과잉 행동이 정상 범위를 벗어나는 이제 경우를 이야기를 하고,
음.
음.
그래서 감정 조절도 잘 안 되고 이제 집중이 안 되니까 공부도 안 되겠죠. 그리고
네네.
예, 예.
선생님 말씀도 귀에 안 들리고 친구랑 잘 싸우게 되고 공부도 학습 수행 능력도 저하되는 전반적인 행동 장애와 집중력 장애를 포함하는 질병이 되겠습니다.
음.
예.
네네.
예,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경우에 이 에이디에이치디를 좀 의심해 볼 수 있을까요?
예, 보통 한 두세 살 이후 네 살 이렇게 되면 이제 유치원에 가거나 가기 전에 보면 아이가 행동적으로 과잉 행동이 보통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장난감 같은 것도 한 가지를 가지고 오래 놀지 못하고 또 본인이 이제 갑자기 충동이 들면 친구 걸 뺏는다든지
음. 네.
음.
싸움을 하다가 감정 조절이 안 돼서 화를 심하게 내거나 흔히 말하는 바닥에 드러누워서 고래고래 소리 지르기도 하고,
음.
음.
그래서 보통 유치원 선생님들이 아, 아이 너무 다루기 힘들어요. 에너지 많이 소모돼요 라고 하는 정도의 행동이 있을 경우,
음.
음.
그리고 초등학교 일 학년 이렇게 들어가 보면 더 많이 드러나는데요. 초등학교 일 학년 가보면 이제 아이들이 좀 앉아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네.
예, 예.
근데 이제 앉아있지를 잘 못하고 수업에 집중도 안 되고 돌아다니고 꼼지락꼼지락하고
음.
음.
선생님이 권유를 하셔도 잠시뿐이지 다시 또 움직이고 친구 참견하고 그러다가 싸우고 또 이렇게 뜬금없는 질문을 해야 된다든지 듣지 않고 본인 혼자 말을 한다든지 무엇보다도 위험한 행동 같은 것들을 이렇게 할 때, 그리고 집에서 숙제를 시켜보면 숙제 같은 것들을 꾸준히 하지 못하고 늘 스마트폰에 집착하는 그런 이제 모습이 있을 때
음. 네네. 음. 예.
음.
전부 다는 아니겠지만 에이디에이치디를 한번 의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뭐 집중력 이런 걸 요구한다는 게 이 또래 아이들은 사실 거의 뭐 뛰어다니기 바쁘고
네네.
<laughs> 그치.
네네.
예, 말도 안 듣고 그런데 이제 그 자, 그게 이제 정도가 좀 지나치다
네, 맞습니다.
음.
이런 것들을 살짝 의심해 볼 수 있는 개중에는 있다는 거죠.
네네, 맞아요. 네. 의심 정도. 맞습니다. 네.
근데 요즘 ADHD 환자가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다 이런 발표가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왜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거예요?
네.
원인이 있겠죠?
이게, 네, 일단 ADHD 원인 자체가 정확하게 밝히는 게 많이 없지만 다양한 요소가 연관된다고 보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인식도 많아지고 관심도 많아지는 것도 한 가지 요인이겠지만,
네. 예.
예, 예.
사실은 아시겠지만 코로나라든지 또 요즘 스마트폰 같은 것들이 있으면 아이들의 뇌 자체가 발달을 할 때 에이디에이치디는 전두엽이 좀 발달을 잘해야지 이제 에이디에이치디가 좀 없는데
음.
네.
예예.
전두엽이 발달할 수 없는 환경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음.
활동을 하지 않는다든지 사회적 자극이 부족하다든지 핵가족에서는 혼자 또 살다 보니까 또 코로나 같은 것을 통해서 스마트 기기를 많이 접하다 보니까
음.
네네.
이런 부분들이 좀 더 환경적으로 아이를 부추기는 것 같고, 게다가 또 어떤 보고에는 이제 여성분들이 여성분들만의 잘못은 아니겠지만 흡연이나 음주 같은 것들을 하실 때 이게 태내에 아이가 있을 때도 그런 일들을 하게 되면 이런 이제 독소들이 아이의 뇌에 침투를 하게 되고
예예. 음.
음.
그러면서 좀 더 에이디에이치디가 많아지는 게 아닐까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아시겠지만 지금 워낙 환경적으로 뭐 식품 첨가물이라든지 환경 호르몬이 많지 않습니까?
음.
네네.
예예.
이런 것도 분명히 직간접적으로 연-, 연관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하긴 뭐 아이들이 막 뛰어노는 모습을 요즘 참 보기가 쉽지 않아요.
음. 맞아, 예.
맞아요.
대부분 그냥 스마트폰 보고 있는데
네.
음.
네, 맞습니다.
아 이게 또한
옛날에는 진짜 산에서 뛰어놀고 이랬지. 예. <laughs>
ADHD 발병을 증가하는 원인이다.
음.
어.
그렇다면 이 ADHD 일상에서 좀 어떤 불편함을 초래하게 됩니까?
예, 아까 좀 말씀드렸다시피 일단은 이 보통 우리가 질병으로 진단을 하려면 사회적 기능, 학업적 기능이나 대인관계 기능의 장애가 좀 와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음.
예예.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을 때는 학교 생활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부적응이라든지 그다음에 친구 관계 갈등이 이제 좀 있다가 다시 회복되면 괜찮은데 갈등이 심해진다든지, 그리고 감정 조절이 아이들이 잘 안 되지만 범위를 벗어나서 너무 안 된다든지,
네네. 예. 어.
음.
그리고 위험한 행동 같은 거를 자기도 모르게 막 하거든요. 그리고 부모의 어떤 이런 대화나 이런 부분이 안 돼서 집안에서 난리를 <laughs> 피우고 부모의 갈등이 있다면 일상생활이 되게 불편해지는 거지 않습니까?
음. 네네.
음.
네네.
그러면 검사부터 꼭 한번 해보시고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의심은 한번 해보시고 한번 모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부모님 입장에서는 아유 굳이 또 병원까지 가 뭐 이러면서 어렸을 때 다 그렇지 이렇게 하다 이제 병을 더 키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네. 네.
음.
아, 네. 그렇게 많이 놓치고 있는 경우를 너무 많이 보기도 합니다.
에, 그럼 ADHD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네, 치료는 크게는 이제 약물 치료와 그다음에 비약물 치료로 나뉠 수 있거든요.
예. 예.
예예.
네, 그래서 흔히들 이제 약물 치료를 조금 다들 걱정을 좀 많이 하시는데,
그치.
예, 그럴 것
예,
예.
같아요.
약물 치료에 대해서는 우리가 모든 약물에 대해서 늘 조심성이 있지만, 요 이제 에이디에이치디 약물에 대해서도 물론 조심은 필요하지만 사실 그래서 의사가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네네.
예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이십 몇 년 이런 이제 치료를 하면서 약을 잘 복용하고 잘 조절했을 때 약물에 의해서 아이가 부작용이 살짝 있다 하더라도 조절을 해버리면 비교적 손쉽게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약물 치료는 만 육 세가 지난 경우에는 꼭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할 비약물 치료가 또 있기는 합니다.
음. 네.
어,
음, 음.
그래서 이제 비약물 치료에는 우리가 간단하게 행동 치료라고 부를 수 있는 치료가 있는데,
예예. 음.
네네.
사실 이 행동 치료만으로 에이디에이치디를 잡기에는 좀 어렵기는 해서 행동 치료와 약물 치료를 다 하면 좋겠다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음.
네.
예예.
보통 이제 만 육 세 전에는 약을 쓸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아.
음.
행동 치료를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부모에게 ADHD 전반에 대한 교육을 하고요. 그러니까
음.
음.
부모와 아이가 벌써 갈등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네네.
예예.
집에서 부모가 아이에 쉽게 말하면 이렇게 말려들어서 <laughs> 부모가 아이에게 막 화를 내고 이렇게 하는 모습이 더 많아질 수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음.
그러지 않도록 부모가 어떻게 치료적으로 아이를 잘 대할지, 예, 행동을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칭찬을 해야 될지, 보상과 제재는 어떻게 균형을 잡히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부모 교육을 많이 해주는 것들이 분명히 필요하고,
음. 네네.
음.
부모가, 부모가 집에서의 치료자가 되게 해주면 이 자체가 에이디에이치디의 핵심 증상의 효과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아이가 이것 때문에 불안하거나 반항을 하거나 관계가 안 좋거나 학교에서 행동 문제가 많고 이럴 때는 충분히 이런 부모 교육을 통해서도 많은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부모가 교육을 받는 게 중요하고, 또 한 가지는 아동에 대해서
음.
네.
하나는 부모 교육이었다면 하나는 아동 교육인데, 아동들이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으면 이 소셜 스킬이라 그러죠.
예예.
뭐 사회적 상황에 대처하는 법들을 잘 키워내지를 못해요. 예를
네네.
음.
들면 뭐 정리하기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정리하는 거.
아이들 정리를 못하죠.
예.
음.
그리고 계획 같은 것도 잘 못 세워요. 그리고
예예.
예.
자기가 오늘 해야 될 목록 관리는 더 안 될 것 같기 때문에 이
음.
어허.
아이들에게 이런 구체적으로 사회적 삶을 살 때, 학교와 집에서 삶을 살 때 뭐 청소는 어떻게 해야 되고 계획은 어떻게 세워야 될지를 이야기를 해주고 교육을 시켜줘서 아동이 스스로가 이런 일들을 좀 할 수 있도록, 물론 시간이 걸리고 조금 어렵긴 하지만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이제 친구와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그래서 이제
네네.
예예.
어떻게 친구에게 말을 건네고 어떻게 경청을 하고 또
음.
음.
자기 주장을 어떻게 화내지 않고 하고 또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해결하고 감정을 어떻게 조절하는지 등등에 대해서 아이를 자꾸 연습을 시키는 아동기술 훈련과 부모 교육이 행동치료가 되겠고요. 이게 두 가지가 가장 좋은 행동치료 이고, 예, 이것뿐만 안 되기 때문에 육 세가 넘어가면 약물 치료도 꼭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예. 음.
예.
예.
근데 이제 집중을 못하는 게 에이디에이치디인데 이것도 교육이잖아요.
말씀 음.
네.
자, 선생님들 이거 치료하기가 이만저만 힘든 게 아닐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래서 이게 집중력 자체가 안 될 때
예.
예.
아동기술 훈련을 너무 세게 시켜버리면 아이들이 더 좌절을 하기는 해요.
그렇겠죠.
아.
왜냐하면 자기는 안 되는데 자꾸 시키니까
네.
음.
적절한 균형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뭐 약물 치료랑 행동 치료를 병행하면 더 좋다라고 이 권장을 하시긴 했지만 실제로 어, 경미한 경우, 어, 굉장히 경미한 경우에는 또 약물 치료 안 쓰고 말씀하신 이런 행동 치료나 교육만으로도 치료가 가능할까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예.
네, 어느 정도는 가능은 한데 이제 만 육 세 전에 보통 이제 이 약물 치료를 안 하는 경우, 행동 치료만 하는 경우는 말씀하신 대로 증상이 좀 경미할 때, 그 다음에 이제 아동이 육 세 이전이라서 학교에 다니기 전일 때, 또 약을 절망, 절, 정말로 먹기 싫어하는 친구나 부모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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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때는 안타깝지만 약물 치료는 하지 않고 행동 치료를 하면 어느 정도 도움이 분명히 되니까
음.
음.
제 생각에는 약물 치료를 하든 안 하든 꼭 좀 방문하셔서 혹시 필요하다면 행동치료 연습이라도 한다면 분명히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예. 근데 이제 치료를 놓쳐서 결국 성인까지 에이디에이치디가 이게 가는 분들이 꽤 있다고
네. 네.
음.
요즘 좀 증가하는 추세라고 들었는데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까?
네네.
그러면?
네, 이제 아동 에이디에이치디와 좀 비슷하지만 성인이 되면서 과잉 행동이 좀 없어져요. 그래서 이제
음.
아하.
주의력 결핍이 좀 많아지는데 이제 직장 생활을 하거나 학교를 공부를 할 때 이십 대 이후가 되면 이런 특징이 좀 있습니다.
예.
직장 상사가 어떤 지시를 할 때 일단 기억을 잘 못 하시고요.
기억을 잘
아이고.
그다음에 본인이 해야 할 일을 자꾸 잊어버리시고, 그리고
못한다. 음.
음.
어떤 일을 시작했다가 끝을 잘 못 맺고 뭐 데드라인을 넘긴다든지 이렇게 자기 스스로의 계획을 세우는 게 어려움이 있다면 혹시나 ADHD 성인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고, 또 말이 너무 많다든지 결정을 성급하게 한다든지 특히 게임
음.
음.
중독, 폭식 뭐 이런 또 폭발적인 감정 표현, 또 잦은 이직, 이
음.
음.
충동적인 모든 행동들, 중독들이 있다면 의외로 에이디에이치디가 많이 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교통사고도 잘 나고요.
네네.
아, 예.
과속운동도 잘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결국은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를 일으켜요. 뭐 불면이나 비만이나 이혼이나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이런 증상이 좀 해당이 되시면 아, 아니, 아닐 수도 있으니까 꼭 오셔서 한번 점검 받아보시면 성인 때부터라도 치료를 하면 제가 치료를 하다 보면 좋아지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음. 음.
네네.
꼭 좀 생각하셨다가 병원을 들려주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음.
음, 그러면 진단은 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예, 진단은 오늘 제가 말씀드린 증상을 가지고 저희들이 체크리스트 같은 걸 가지고 하는데 이게 진단을 제가 설명하기 되게 복잡해서요.
아, 예예.
음.
이런 증상이 있을 때 저희가 보고 진단을 함부로 이렇게 안 하시면 좋겠고요.
음.
그렇겠죠.
추측만으로 안 하시면 좋겠고 저희가 진단을 할 때 정확한 검사를 사실 합니다.
음.
정확한 검사를 해서 해야지 대충 이걸 것 같다라고 해서 약을 먹이시면 안 되니까 어른이든 아이든 정확한 검사를 통해서 진단하시는 게 가장 정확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방송 들으시면서도 조금 본인의 증상에 대해서 이게 내 증상이 아닌가? 예, 그렇게 좀, 어, 넘겨짚지 마시고 그냥 불안하시면 병원 가서 진단 받으시면 됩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 네, 주저하지 마십시오. 네.
네네.
예예.
그 운동도 좀 ADHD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뭐 그럼 어떤 운동이 좀 도움이 될까요?
네네네네. 아, 네, 운동이 분명히 도움이, 운동은 사실 웬만한 정신 건강에 다 도움이 되는데, 에이디에이치디에서도 같이 하는 운동이라든지 유산소 운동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네, 그런
음.
네네.
걸 하면 몸 안에 도파민도 올라가고 협업, 팀워크도 좀 도움이 되고 또 자부심도 생기고 감정 조절도 잘 되기 때문에
음.
음.
운동은 분명히 에이디에이치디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예예. 에, 그렇다면 조금 다른 문제긴 하지만은 이 ADHD 치료제가 공부 잘하게 하는 약, 뭐 집중력 높이는 약으로 포장되기도 하는 사례가 있더라고요.
아,
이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
맞습니다.
그러니까 집중력이 떨어지는 사람한테 처방하는 약이니까
궁금한데, 예. 음.
맞아요. 네.
반대로 사람들이 그냥 생각하는 거죠. 이거 그럼 집중력 높이는 약이야? 공부 잘하게 해주는 약이야?
<laughs> 맞습니다.
좀
라고 생각해서.
네. 아, 예.
남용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이게 사실 좀 문제인 것 같고요.
음.
이게 왜냐하면 이게 의사 처방을 받지 않고 어떻게 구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공부 잘하게 하고 머리 좋게 하는 약으로 오해되어 있고,
어.
음.
여러분 정상적인 분들 이 약을 먹으면 부작용만 심하지 왜냐하면 정상적으로 이렇게 집중을 하시는 분들은 이미 집중을 하고 계신데 이
네.
어.
약을 통해서 집중력이 더 올라가기보다 부작용과 과각성이 생겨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절대 그러지 않으시기를 꼭 권해드립니다.
음.
네.
음.
절대로 악용하면 안 됩니다.
네, 맞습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민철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